더라덴 대 핸섬피플, 핸섬피플 대 더라덴 삼 쿼터입니다. 핸섬피플이 삼십오 대 삼십이로 삼 점 리드. 아, 손 밟았어요. 이 점.
네, 콜 너무 정확합니다.
와우.
아, 아까 전판에 커딘을 들어가고 싶은데 공간이 없어가지고 꽉꽉 차가지고.
그치. 구현이 spacing도 있어서 들어가기 쉽지 않아. 구현이랑 종훈이 있으면. 와우. 아. 나도 아까 저런 거 불어주지. <laughs>
아, 근데 저도 이거 안 불렸어요.
문태형
아, 나는 아예 밑에 팔을 쳤어. <laughs> 아예 여길 쳤는데 안 불렸어. 거의 팔꿈치 바로 이쪽인데. 아, 아깝게 놓쳤고요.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손 아픈가? 너무 무리하지 마.
오랜만에 너무 운동해서.
너무 안 좋으면 무리하지 마. 첫날인데.
아, 뛰는 건
아니, 그러니까 손이 안 좋으면. 어우, 수비가 좋았어요. 역시 승우 형 짬바.
아, 회사에서도 뭐 들라면 다 들지 말라고 해가지고.
좋은데? 안 다친 걸로 해야겠는데?
어.
샤.
야우!
와우.
형 나이스 나이스! 십 초!
아, 허슬 수비 좋았네. 아깝네. 와하. 삼 점 슛. 아우. 와우. 아, 정환이 승우 형한테 말리고 있어요. 사 점 슛? 와! 서, 아니, 아, 사 점이 아니구나. 삼 점 슛입니다.
슛, 슛.
아, 좋다.
일, 이 쿼터보다 블랙 공격이 아주 스무스합니다.
그러네요, 진짜. 어, 쓰리. 어, 공격 리바. 어, 승호 형 지금 나- 컨디션이. 와우, 정말 삼 점.
수고할 때
수비 하나, 수비 하나.
그래서 알았지?
예.
혼동이 온다고. 누가 뒤에서 말해주는 애 듣고 그거에 따라서 옮길 거면 옮기는데 그거 아니면 그냥 한 사람만 보면 돼.
아, 예.
봐봐, 지금 성규 형처럼. 전혀 없는 거야? 없어.
어, 까비. 디서브 강했어요.
백코트.
이전, 이전.
이상입니다.
슛이야? 슛이다, 슛. 아, 아까운 패스. 아, 나이스 페이드. 다섯에 두 개 차이. 아, 종훈이. 수영, 수영, 수영이. 나 수영. 트래블 아니잖아. 파울, 파울. 누구 파울?
신, 승호 형님.
수영이? 누구?
승호 형님.
승호 형.
파울 checking했니 방금?
예.
아, good shot. 까비, 까비.
이 점, 이 점, 이 점. 쓰리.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와. 야, 삼 점이 둘 다? 좋습니다. 어, 원장님, 아, 까비.
아이고.
어, 굿타이밍 파울. 쓰리. 와. 쓰리. 아, 까비.
괜찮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우, back-to-back 잘 보냈어요.
삼 대 이, 삼 대 이.
아.
저건 또 파울 아니야?
아니, 정원이가 파울이 아니지.
아, 예, 저기
혁신이 형, 혁신이. 상대편.
네, 잘못 들었어요.
어.
누가 좋은 건가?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오, 쓰리. 와, 혁신이 형. 삼 쿼터 장악하면 삼 쿼터 장악해. 칠 초 남았습니다. 어, 선두 형 역시 에이스 본능. 와, 나이스 메이드.
이 초, 이 초, 수비 이 초.
와. 오, 와, 아깝습니다. 삼 쿼터 이렇게 종료.